1989년 3월 24일 새벽 유조선 엑손 발데즈호가 암초에 충돌했습니다. 순식간에 4만 톤이 넘는 원유가 알래스카 프린스 윌리엄 해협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바다는 기름으로 뒤덮였고 수십만 마리의 물개, 바다새, 물고기들이 죽어갔습니다. 지역 어업은 붕괴했고 알래스카 주민들의 생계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조타수의 과실, 승무원의 피로, 그리고 회사의 안전관리 부실이 겹겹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정작 거대 석유 기업 엑손은 막대한 피해에 비해 터무니없이 적은 보상만을 지급했습니다. 이 사고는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해양 오염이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생존과 직결된 재앙임을 보여주었죠. 이후 국제적으로 해양 기름 유출 방지법과 환경 규제가 크게 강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엑손 발데즈 기름 유출 사고 30년이 넘은 지금도 알래스카의 바다는 여전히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환경 파괴의 대가는 결국 인류 모두가 치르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교훈으로 남았습니다.